송아람 작가님을 모셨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만화가 송아람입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어, 예.
아, 너무 미인이시고요.
<laughs> 네. 아, 이 외모를 또 보여드려야 되는데.
아, 작품 얘기하기 전에
<laughs>
네.
저희가 만화 그래픽 노블 팟캐스트잖아요.
네.
<laughs> 작가님에게 그래픽 노블이란
아. 일단은 지금 아마도 요즘 주류이자 대세인 만화가, 만화 형식이 웹툰이라든지 아니면 일본에서 수입한 이렇게 일본 만화 스타일이잖아요. 그것과는 약간 구분되는 조금 더 작가의 개성이 드러난 그림체와 좀 더 섬세한 서사가 담긴 책이라고 분류를 해보기는 하는데 <laughs> 그냥 저는 만화가라는 호칭이 제일 편하고 제 만화책도 그냥 만화라고 이렇게 부르, 불리는 편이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laughs> 네. 음.
두 여자 이야기부터 본격적으로 얘기를 시작할 텐데요. 이 작품이 최근에 프랑스로 수출됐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아, 네.
그래서 축하, 다들
아, 축하드립니다.
네.
박수.
네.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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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감사합니다. 아주 짤막한 단편 만화로 만들어보자.
음. 네.
결혼을 한 새댁이 <laughs> 육아, 육아에 지쳐서 하룻밤을 시댁을 탈출하는 내용.
음, 음.
많아봤자 이십 페이지 전후 분량으로 그때의 감정에만 딱 집중을 해서 서사가 그렇게 길지 않은 단편 만화로 정하려다가 하필이면 그때 친구의 어머니가 아프신 것도 있고 해서 원래는 이제 그 친구의 엄마를 만나러 가는 내용이 사실은 아니었어요.
음. 음. 네. 아, 네.
근데 이제 교묘하게 다 대입을 시킨 거예요.
네.
그 상황에 얘기가 점점 길어져서 중편 정도의 분량이 나오게 된 것 같아요.
음. 음.
그 대구에 가면서 잠깐 친구를 만나러 나가는 그 장면이 단편 영화 같이 이렇게 느껴지는
음. 어,
어, 맞아요.
거예요.
맞아요. 어.
되게 이렇게 소소한 이렇게 비슷한 일상을 다루다가 어, 나는 못 해본 일을
음.
네.
이제 박홍이 이렇게 딱 해주는. 네.
처음에 그 모티브가 그 정말 단편 영화 같다 이런 생각이
네, 맞아요.
네.
들어요.
음.
그래서 그 거기서 그나 어, 너무 시원하다. 인상 깊게 해주는 장면?
음.
조금 어린 나이에 어린이집을 맡기는 얘기가 나오잖아요.
네.
일찍 가고 늦게까지 있고 이런 거가 굉장히 어떤 엄마로서 죄의식을 느끼게 되더라고요. 예, 예.
맞아요.
그런 부분이 여기 짧게 그렇게 약간 좀 표현이 돼 있어요.
네. 얘 혼자 다니고 있는 약간 그런 상황이라서 벌써 다니니부터 시작해서 슈퍼 가갖고 이제 그 계산대에서 계산하는 게 햇반, 참치, 김 이런 거라서 그런 걸로 밥을 먹이는 상황, 반찬을 할 시간이 없으니까 집에 있으면서 저런 거나
음, 음. <laughs> 어. 네. 음.
아, 저 그때 너무 빡쳐가지고.
먹이고. <laughs>
이제 책은 막 연재가 끝났지만 캐릭터들이 계속 움직이고 살아있을 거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음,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주인공보다 더 궁금해지는 캐릭터가 그 형님.
음. 아.
그 형님이 그
아, 나중에
<laughs>
이렇게 참, 네, 참는 것 같은데 왠지 마지막 한 방이 있을 것 같은 그런
맞아. 맞아, 맞아. 음.
아,
손님이라든가.
네.
시어머니가 애기 아직 안 자냐고 막 그러면서 누굴 닮아서 저렇게.
아, 예, 예, 예. 아, 맞아.
음, 맞아요.
아까 그, 그 질문, 예, 예.
예, 그 얘기.
나쁜 뜻으로 얘기한 게 아니라 정말 입버릇처럼 하는 말인데,
음, 음,
아,
근데 희한하게 이제 요렇게 되는 거죠. 약간 막 애가 막 이제 유난스러우면은 태식이는, 태식이는 어릴 때 이랬던 것 같진 않은데 홍현이가 어릴 때 좀 유난스러웠나?
음, 음.
아 진짜
음,
막 이런 식으로.
그렇게
아, 아, 그렇죠.
<laughs>
그냥 가볍게 하는 건데.
어떻게 해야 돼요, 진짜. 콩이랑 같이 엄마 병원에 가잖아요. 공주 엄마 보러.
네.
근데 콩이 그때 처음으로 시댁에 가고 싶어졌다?
네. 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는 그 감정선이 되게 어렵더라고요.
네.
뭐랄까.
아, 네. 굉장히 습하고 덥고 어두운 병원에서 자기들끼리 이제 재밌는 걸 하고 놀려고 노는 아이들도 그렇고 너무 이렇게 축 처져갖고 있는 환자분들 겨우겨우 근데 이제 명절이니까 그 인사를 드리러 오신 분들 그런 표정들 하며 너무 너무 어둡고 저는 막 술이 확 다 깨고 약간 좀 그런 느낌이 들면서 이기적인 감정인 거예요.
음. 네, 네. 음. <laughs> 음, 음.
저는 예.
그러니까 도피하고 싶은 그런 감정이었을 것 같아요.
나는 이런, 이러려고 나온 게 아닌데 계속 약간 그런 식으로 아픈 사람을 대하는 거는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음. 아, 쉽지 않죠. 네, 맞아요.
처음에 나오는 대구 막창집 혹시 어딘지.
아, 네. 대구 삼일 막창이라는 곳인데 사실 실제로 가본 곳은 아니에요.
아.
서치를 다 마친 다음에 이 동선을 굉장히 과학적으로 짜고 <laughs>
음, 음. 아, 그렇군요.
아, 중요한 포인트예요.
전혀 티는 안 나지만
어, 너무, 저 이런 거 너무 좋아해요.
어우, 지나갈 뻔했네. 큰일 날 뻔했네. <laughs>
여기 막창집에 나오면 이제 마지막에 한 병 더 먹을까 했는데 이제 그러면은 뭐 좀 더 시킬까 했는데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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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맞아요.
맞아요.
여기 된장찌개 밥퐁 하고 말, 말아놓은 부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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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있잖아요.
네, 네.
저 사실은 이제 요런 부분은 남편의 아이디어인데 이게 되게 보편적으로 먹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음. 아, 그래?
아, 나 너무 힘들었어요. 너무 막창에 <laughs> 된장밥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laughs> 음.
그러니까 요게 있으니까 대구 같다는 느낌이 훨씬
예.
그렇지.
어, 맞아요.
어,
드는 거예요.
왜냐면 그래서 남편이 이 두 개가 있어야지 대구의 표, 그 대구의 색이다라고 바로 딱 하더라고요.
예. 네. 아, 역시 아시는군요.
그래서
네.
대구 갈 뻔했어요.
예. <laughs> 여쭤보고 싶었는데 나중에 공주 왜 서공주인지.
네.
<laughs> 공주.
공주.
네.
이게 좀 그 뭐랄까 공주와는 거리가 먼
음.
아,
캐릭터에 괜히 공주라는 이름을 붙여주고 싶었었어요.
아. 아, 그러셨구나.
아.
실제 이제 제 친구의 그 모습을 따왔고요.
네. 네.
그 할머니 챙겨드리고 출근하고 차- 밥 차려드리고 케어해드리는 약간 그런 삶을 잠깐 동안 네, 그렇게 살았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엄마와의 관계잖아요.
그렇죠.
대화하는 장면에선 진짜 완전히 그 핑퐁 왔다 갔다 하듯이 진심 어린 이야기들이 오가는데 그 어머니 캐릭터를 잡는 거는 어떠셨나요?
네. 역할을 굳이 엄마로서 이제 구분하려고 하다기보다는 저도 이제 엄마다 보니까 그 아이가 이제 다 독립을 하고 성인이 되고 이제 제가 아프고 뭐 이런 것까지 생각을 해봤을 때 어떤 감정이 들지를 먼저 생각을 해보기도 했고 자존심이 강한 어떤 이런 성격은 저희 시어머니한테서도 약간 따왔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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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딸이 엄마를 이해해주지 못하게 되고 자기 혼자 큰 것처럼 자기 잘난 것처럼 여기고 딸은 엄마는 왜 저렇게 엄마의 그 감정을 갖다 나한테 쏟아낼까 하는 그런 피로감, 약간 그런 부분을 이 부분은 좀 보편적으로 많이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쵸. 음, 음. 예, 맞아요.
또 엄마와 딸 관계에서 이런 거를 꼭 한번 좀 표현을 하고 싶었어요.
예. 음. 음. 네.
공주의 그 취업난.
그 부분에서는 정말 그 친구의 글을 굉장히 많이
음.
음.
참고했죠. 실제로 기자 생활도 하고 에디터 생활도 하고 그랬었고, 이제 그 부분은 제가 겪어보지 못한 부분이니까 디테일한 그런 거를 그대로 이제 갖다 쓴 면이 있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제 친구 말로는 너무 소프트하게 그렸다고.
네. 어.
<laughs>
음.
아.
<laughs>
정말 정글 같고 지옥 같았는데 이렇게 너무 부드럽게 그렸다고 하더라고요.
음. 아, 그랬구나.
예,
오히려. 어, 더
그러니까 보통
예, 예.
정글같이.
예.
예술계나 저도 전공이 그쪽이지만 뭐 방송, 언론 이런 쪽이 약간 꿈이랑 취업이랑 연결이 되어 있잖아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이 정도 받아도 어, 내, 내 꿈이었으니까
예.
아, 그렇지.
이런 게 있는데 사실 공주도 글을 계속 쓰고 싶어 해서 어디든 가서 글을 쓴 거잖아요.
음. 음.
그런 것들, 어, 잠깐 눈물 좀 닦고 갈게요.
<laughs> 뒤에 박홍이 이- 읽어주는 내용에 보면 뭐 은행의 크고 작은 작은 행사, 뭐 광고 기획 이런 것도 하고 마지막 대사가 <laughs> 김 팀장 보고 있나?
네. 네.
참 혹시 그거 아니?
아, 너무, 너무 통쾌해.
이번 달 월급부터 내 월급이 네 월급보다 많네.
미치겠.
이거 미안해서 어쩌나?
어, 너무 통쾌해. 진짜 감사합니다. 너무 통쾌해서. 제가 그때
아니, 그런가요? 아니, 이런 디테일한 부분을 사이다로 받아주시니까 제가 더 감사한 게, 다들 이 만화에서 사이다는 언제 나오냐라고 다들 그렇게 <laughs> 말씀을 하셔갖고.
어, 여기서 네. 네. 어, 그래요? 여기가 난 완전 통쾌했는데.
읽, 읽으셔야
아, 정말요?
<laughs> 어.
그때 진짜 방을 그렇게 구해주셨는지.
아니요, 그거 완전 허-, 허구예요.
어, 그렇구나.
이거, 이 부분은, 이 부분은 그래서 굉장히 심혈을 많이 기울인 게 메일과 대화로 이렇게 조금
음.
음.
싹 버무려서 <laughs> 남이 대신 방을 구해주는 것이, 그런데 그래서 이제 약간 얼마나 간절한지 얼마나 필요한지가 다 이제 그 설명이 될 수 있겠다 싶어갖고 사실은
아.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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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렇죠. 음. 그러니까 그런 간절함이 공주한테 계속 의심을 하면서도 믿고 싶은 거지.
이제 방 구할 일이 있으시면 어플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음.
아,
<laughs> 이제는.
누가 부탁하면,
예, 십 년도 더 된 얘기라서 맞아요.
어. 네.
이, 이
예.
누가 부탁하면 어플 추천해주세요.
부분은
공주가 알바하고 들어왔을 때 할머니가 잠들어 계셨잖아요.
네. 네.
근데 거기서 공주가 약간 안심 아닌 안심을
어, 네,
네, 네.
한단 말이죠.
그렇죠.
저는 약간 그 부분을 아이가 잠든 거에 약간 비유를 그 감정으로 사실은 그렸어요. 일이 있어서 하고 딱 들어왔을 때 아이가 먼저 자고 있다거나 누군가 돌봐줄 사람이 있어서 먼저 재웠다거나 이러면은 그 과정을 오늘은 안 해도 된다는 어떤 그 건너뛰임, 조심조심 문 닫고 글 쓰고 맥주 마시고 엎어져서 자다가 일어나고 약간 이런.
음. 어, 맞아. 예. 음, 마지막에 또 전철 타고 가면서 저는 참 그 장면이 아름다웠다는 생각까지 들었는데 서울로 올라오면서 대구의 문제는 또 내 문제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차창 밖에 자기 얼굴이 이렇게 비치는 모습과 서울 생활하면서 할머니한테 하는 말이 있잖아요.
예. 네.
할머니 뭐 한, 한 개도 안 힘들다 진짜다 뭐 이런 거 하는 게
네. 오, 네.
어, 지금 연기 <laughs> 연기하셨어요.
어, 연기인가? <laughs> 그게 되게
잘하시는데? 사투리 잘하시는데요?
<laughs> 그러니까.
<laughs> 그게 되게 진짜 이렇게 어 그렇게 마음에 푸근하게 와닿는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음, 제가 너무 품고 있는 얘기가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어 그렇구나.
근데 이제 아마 가지수가 다양한 게 아니라 일단은 지금 준비하고 있는 내용이 장편이 될 예정이고 중반도 안 들어선 상태이기 때문에 이 이제 초반을 갖다가 어떻게 잘 풀어서 끝까지 푸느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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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게 사실은 이제 제가 여태까지 했던 작업 중에서 가장 디테일하고 가장 어떤 공정이 많이 들어가는 작업이 될 것 같은데 작업 속도도 굉장히 느리고 만드는 과정에서 시나리오도 굉장히 많이 고치게 되고 이러다 보니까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것도 무사히 끝날까라는 어떤 그 늘 약간 그런 걱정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음. 네, 잘하실 겁니다. 잘하실 것 같아요.
작가님, 작가님이 괴로워하시는 것과
<laughs> 음. 음.
네.
다르게 저는 너무 기대가 돼요.
그렇죠?
빨리
예,
아니, 나는
나왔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작가님이 이야기가 할 게 너무 많다니까 너무 좋은, 저희는 그런 악취미가.
예. 그러니까. 어. <laughs> 옆에서 막
아.
괴로우시다니까 좋네요.
괴롭히면서.